야, 전쟁은 시작됐고 끝은 안 보이는데 도대체 누가 더 센 건데? 이란과 이스라엘 서로 한 발도 안 물러섭니다. 트럼프는 하메이, 우린 이 위치 다 안다. 항복해. 하메이는 이스라엘, 타협은 없다. 자비도 없다. 서로 겁박에 겁박. 하지만 정작 이란 내부는 살짝 다릅니다. 할아버지 또 시작하셨네. 이란 군부는 현실파, 지도자는 상징일 뿐. 그럼 진짜 전쟁 나면 어떡해? 공군력, 이스라엘은 에프 십오, 에프 삼십오 전투기, 이란은 아직도 육십 년대 팬텀 전투기 씁니다. 이스라엘은 중동 최강의 공군, 이란은 미사일 드론 위주. 근데 이게 또 무섭습니다. 해군, 수적으론 이란이 많지만 질적으론 이스라엘 우위. 드론, 이란이 삼천 대 넘게 보유. 하지만 이스라엘은 공식 정보 없음. 전략적 모호성의 나라. 결론, 병력은 이란, 기술력은 이스라엘. 둘 다 만만치 않지만 진짜 무서운 건 국민 여론과 이념 충돌입니다. 그러니 한마디로 정리하면 누가 더 센가 보다 누가 더 물을 수 없는가가 문제다. 이런 국제 이슈 알고 보면 더 흥미롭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전쟁의 뒷이야기도 준비돼 있습니다.